뉴욕 양키스의 슬러거 에런 저지가 엄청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아메리칸 리그 이달의 선수상을 받은 건데요. 지난 4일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 MLB.com은 저지가 9월의 선수로 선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5월과 7월에도 이달의 선수상을 받은 저지는 올 시즌에만 세 번째로 이 상을 받게 된 것이죠. 뉴욕 양키스의 현재이자 미래라고 불리는 에런 저지. 그런데 저지는 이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한국에 전했다고 합니다. 5일 텍사스주 알링턴의 글로브라이프 필드에서 열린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1회 초 선두타자로 나선 저지는 왼쪽 담장을 넘기는 큼지막한 솔로포를 날렸습니다. 이로써 저지는 MLB 146년 역사상 네 번째로 한 시즌 62홈런을 친 선수가 됐습니다. 그동안 62홈런 고지를 밟은 선수들은 많았으나 모두 금지약물 투여 전과가 있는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정타자로 불리는 저지의 이번 기록이 더 대단한 것으로 칭해지고 있죠. 사실상 오타니를 제치고 아메리칸리그 MVP의 확정타를 날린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에런 저지는 자신의 기쁜 소식을 누구보다 한국에서 가장 기뻐해주기를 바란다죠. 메이저리그의 간판 스타 에런 저지의 별명은 한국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메이저리거입니다. 뉴욕 양키스 소속의 외야수인 에런 저지는 키 2m, 몸무게 128kg의 놀라운 피지컬을 자랑하는데요. 그는 고등학교 때부터 풋볼과 농구, 야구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고 대학 시절부터는 야구에 전념하면서 3학년 무렵 뉴욕 양키스에 들어갑니다. 큰 키와 긴 팔 때문에 삼진 위험이 높다는 우려가 무색하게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는데요. 2017년 주전으로서의 첫 시즌부터 한 시즌 신인 최다 홈런 기록을 세웠고 2022년에는 아메리칸 리그 역대 시즌 최다 홈런을 기록, 금지약물 복용 선수를 제외하고 메이저리그 역사상 단일 시즌 최다 홈런 기록자이기도 하죠. 에런 저지의 인기는 급속도로 올라갔고 그가 타석에 들어서면 전광판에는 일동기립이라는 뜻인 Arise가 새겨지고 모두 기립하며 열광하는데요. 그의 이름 저지는 판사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그가 타석에 들어서면 마치 재판장에서 판사를 맞이하듯이 팬들이 기립하는 것이죠. 이런 뜨거운 인기에도 에런 저지는 항상 가족이 야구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하면서 바른 생활, 사나이의 정석을 보여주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사실 에런 저지의 가족은 입양 가족입니다. 1992년 4월 26일 캘리포니아에서 흑백 혼혈로 태어난 에런 저지는 태어난 다음 날 바로 입양됐습니다. 그를 입양한 양부모는 독실한 크리스천인 백인 교사 부부였는데요. 저지는 성장하는 동안 많은 사랑을 받고 자랐고 10살이 됐을 무렵에서야 자신과 부모가 닮지 않은 점을 이상하게 여겨 부모님께 물어봤다고 합니다. 저지 부부는 이때 그에게 입양 사실을 전했습니다. 자신이 입양한 아이라는 것을 알게 됐지만 저지는 큰 동요 없이 성장했습니다. 책임감과 예의를 중시하는 부모님의 남다른 가르침 속에 재능과 인성을 동시에 갖추며 훌륭하게 자랄 수 있었죠. 그는 빅리거가 된 뒤 MLB.com과의 인터뷰에서 어머니로부터 옳고 그른 것을 구분하는 법, 사람들을 대하는 법을 배웠다. 부모님이 아니었다면 나는 양키스 선수가 될 수 없었을 것이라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에런 저지가 61호 홈런의 쾌거를 이루었을 때 중계 카메라는 곧장 관중석에 있는 그의 어머니를 비추기도 했는데요. 에런 저지의 어머니는 30년 전 가슴으로 낳은 아들의 자랑스러운 모습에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에런 저지의 부모님에게는 또 다른 입양아들이 있습니다. 에런 저지의 형은 한국계 입양아입니다. 입양한 아들들의 뿌리와 문화를 존중했던 에런 저지의 부모님 덕분에 에런 저지는 형의 나라인 한국 문화를 자연스럽게 배우면서 컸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미국에 살지라도 뿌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부모님의 교육 철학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러한 교육 덕분에 에런 저지는 한국에 대한 애정을 가지며 성장하게 됩니다. 형이 한글을 배울 때 함께 배웠으며 형과 함께 한식을 즐겨 먹었다고 하죠. 에런 저지는 심지어 경기에서도 한국어가 쓰여진 보호구를 입고 나올 정도로 형의 나라인 한국에 대한 애정이 각별했습니다. 한국인 형 덕분에 한국에 익숙했던 에런 저지는 양키스 입단 초기 한국계 미국인으로 알려진 롭 에스프나이더와 함께 찍은 사진을 자주 개인 SNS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또 한국인 메이저리거 최지만 선수와도 친하게 지내며 한국 팬들에게도 친숙한 선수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런데 최근 그가 진행한 일본 인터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야구에 열광하는 일본에서 에런 저지의 인기 또한 엄청난데요. 일본의 한 스포츠 방송에서 에런 저지와 화상 라이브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에런 저지는 인터뷰가 시작되자마자 인터뷰 진행자에게서 황당한 요청을 받았습니다. 진행자는 에런 저지에게 일본어로 인사해달라는 사전에 얘기도 없던 요청을 막무가내로 한 건데요. 평소 소신이 확실하기로 유명한 에런 저지는 일본인 진행자의 갑작스런 요청에 잠시 당황하면서도 곧 평정심을 되찾고 당당히 대답을 하게 됩니다. 나는 일본어는 할 줄 모른다. 하지만 한국어는 할 줄 안다. 혹시 한국어로 인사를 해도 되는 건가라고 물었죠. 생각지도 못한 대답이 돌아오자 일본인 인터뷰 진행자는 아니요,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라며 당황한 기색을 내비쳤는데요. 하지만 일본 인터뷰 진행자의 무례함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획된 야구 얘기를 꺼내지도 않고 갑자기 에런 저지의 한국인 형에 대한 질문을 한 건데요. 형이 한국을 원망하지 않나요? 한국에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은 부모가 해외 입양을 보낸 것에 대해 불만을 갖고 있지 않냐며 한국을 폄하하려는 질문을 던진 거죠. 야구보다 끔찍히 여기는 가족에 대한 무례한 질문에 에런 저지는 굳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물론 그가 자신이 입양됐다는 사실에 대해 상처를 받지 않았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는 한국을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있다. 나 또한 다른 미국 가정에서 입양된 사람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미국을 미워하진 않는다. 한국에서 입양됐다고 한국을 미워하는 것이 과연 이치에 맞는 말인가? 그의 솔직하고 당당한 답변에 할 말을 잃은 일본인 진행자는 이제 야구 관련 질문으로 넘어갈게요라며 황급히 말을 돌리는 모습을 보여줬죠. 일본인 진행자의 예의 없는 태도에 해외 네티즌들은 크게 분노한 모습을 수많은 댓글로 보여주었습니다. 야구팬으로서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이 인터뷰에 대해 너무나 화가 난다. 가족을 건드리는 건 절대로 하면 안 되지.
에런 저지, 인내심이 대단하다. 저런 무례한 질문에도 끝까지 침착하게 대답을 해주다니 새삼 대단해 보인다. 일본은 한국에게 사과를 해야 한다. 저 일본인은 에런 저지와 그의 가족에게 사과를 해야 한다며 일본인들의 무례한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팬들은 물론 동료들에게도 저지는 겸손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천성적으로 사려 깊은 사람입니다. 동료들은 저지에 대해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쉽게 친한 친구처럼 대하는 따뜻한 마음을 지닌 사람이라고 묘사합니다. 양키스 육성 코치로 일하며 저지의 성장기를 지켜봤던 트레이 힐만 감독은 저지는 긍정적인 사고와 겸손한 자세를 지닌 선수였다. 크게 성장할 만한 신체적 자질을 갖추고 있었지만 이렇게 빨리 대형 타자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진 못했다. 그래서 더 놀랍다. 그의 신체에 강하고 겸손한 정신적 자질이 더해져 대단한 결과를 가져왔다고 평가할 정도였죠. 이렇게 개인보다 팀을 중요시하는 바람직한 인성은 그의 형과 함께 지내면서 생겨났을 거라고 평가받습니다. 최근 저지는 한 방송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형 존 저지가 UC 버클리 대학교를 졸업했고 한국어, 영어를 포함해서 5개 국어가 가능한 언어 천재로 현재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형이 너무나 그립고 2022 시즌이 끝나면 형을 만나기 위해 가족과 함께 한국에 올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저지가 이번 시즌을 잘 끝내고 한국에 와서 한국 문화와 음식을 제대로 즐기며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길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